안녕하세요. 옆집 인간의 리포터 채빈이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이승재 씨인데요. 페북스타 이승재 씨 함께 만나보러 가시죠.
집 어지럽히지 마. 조용히 놀아. 청소나 한 번 하고 그런 말 하시지. 너 지금 뭐라 그랬어? 알았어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옆집 인간 주인공은 이승재 씨예요. 네, 카메라 보시고 인사 한마디 해주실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승재입니다. 그 다음에 뭐라 해?
더 이상 할 말 없어요?
네, 안녕하세요. 이승재입니다. 네, 이승재고요. 이승재입니다. 네. 그리고 이승재고요. 네.
이승재란 인간은
아, 이승재란 인간은 mix and match. 여기 모든 걸 다 갖다 줘도 저는 다 흡수해서 제 걸로 표현하기 때문에.
저랑 똑같네요.
같은 척 하세요. <laughs> 어이가 없네. 네.
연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.
제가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랑 드라마를 많이 봐가지고요. 그거를 기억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조기교육.
네. 할머니가 조기 교육 시켜준.
눈물 연기할 때 무슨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려요?
네. 제가 살아온 파란만장한 인생을 생각합니다.
근데 아직 나이가 어린데 얼마나 자신 있는 연기는 그러면
아니, 그래도요. 안해. 네가 지금 낯살 처먹고 이거 귀여운 척 할 때냐, 지금부터? 어? 이런 연기, 할머니 연기를 잘하거든요.
잘하시네요.
해보실래요?
네.
손녀 역할 하시고요.
손녀 역할?
네, 제가 할머니, 제가 뭐 떼쓰는 거.
뭐 어떻게 하면 돼요, 제가?
아, 사줘! 아! 이러면서 할머니 커피 마시고 있어.
할머니 그만 마시
그 년이? 안에 그냥 할머니 옷자락을 싹 잡아불고 그냥 망치로 탁 쳐불라 그냥. 네가 나이가 몇 개냐?
말라고.
너 지금 27이나 먹었잖아. 그런 것이 문제지, 어? 대통령도 4년만 하면 임기가 끝나는지 네가 지금 이러고 있으면 뭐돼?
저 얼굴 빨개진 것 같아요. 네, 앞으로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인자 내 말을 잘 들어보시죠. 내가 개그맨이 아니고, 응? 여러분들을 재밌게 해주고 감동도 주고 이제 재밌을 땐 재밌고 진지할 때도 진지한 그런 사람이 될 거니까 어떤 매체에서도 일을 하든 그 매체에 맞게 내가 일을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.
화이팅!
귀엽네요. 한 대 치고 싶어요. 좀 나이 먹고 뭐 한 짓인지 이게. <laughs>